그 새로운 친구는 잘해? 처음 보는 친구야?
현신이, 인택이.
인택이 같은데 처음 보네. 혜신이랑은 뛴 적 있고. 쟤 아마 나 올 때 바로 나갔던 애 같은데, 그지? 지화였지?
아니, 현신이는 택상이 유식이 친구로 맨날 데려오는 거야. 꼬실라고.
혜신이 알아. 인택이 말이야.
인택이 나보단 나.
상어 둘 다 너 친구야?
현신이는 유식이랑 택성이 친구.
인택이 말이야.
인택 나보단 나.
누군데? 출신이 어디야?
홍홍동 친구. 중곤이랑 같이.
아, 너 친구지? 얘 친구 맞대? 얘랑 중곤이. 저 새로운 친구. 중곤이.
인택! 왜 이렇게 탔어?
나 고성가서 탔지.
고성 가서 탄 거야?
어.
나 고성 가서 그 뒤에만 탔거든?
어. 어.
근데 볼래?
왜?
뒤에 무슨 손바닥 자국으로 탔다? 지금 여기 목덜미 봐봐라.
<laughs> 선크림 이렇게 선스틱 이렇게 발라나 보네.
근데 선크림 아예 안 발랐거든? 여자친구가 너 뭐 했니? <laughs>
오, 센스.
야, 귀에도 발라줘야 돼. 야,
아, 새끼 어떻게든 권하고 싶어서 계속 선크림. 아유.
나 밖에서 권하고 다녀. 팀장님한테 선크림 발라. 어때?
Nice nice 메이드 콜!
아이 좋아.
오늘 어디서 만나기로 했어?
대학로. 낙산공원 가보게.
갈 길이 멀고. 건운에 가서 점심 먹을까?
건우는 항상 열려있어? 걔는 약속 없대?
없겠지 뭐. <laughs> 대접해주겠지? <laughs>
아, good shot!
어.
노골이야?
어.
오우씨, 들어간 줄 알았네. 바로! 아, good shot!
저 가짜 힘듦이야. 벌써 힘든.
호흡 안 터져서 그래.
어.
걔나 어제 축구해서 지금 체력이 앵꼬나 있어.
어제도 했어?
큰 축구하기 더 힘들어. 씨. 그리고 여기 넓어서 뛰기 싫다. 밑에 여기 뛰었을 때 어디가 좀 자리 편한 것 같아? 똑같아? Good 수비, good 수비!
벌려줘. 한 명 나가도 돼. 한 명 나가도 돼.
왕씨 앞으로! Good. 지금 생각해보니까 지금 뛰는 애들이 우리 멤버가 좋은 거다.
아, 그래?
<laughs> 쉬고 있는 애들이 열세야. <laughs>
초면이야. 어? 형, 초면이라고.
어? 인택 그냥 하프라인 넘어서 슛각 나오면 슛 해도 되고 빠따 되니까.
어, 한 번도 안 해봤다. 알았어. 해?
그리고 기본적으로 디폴트로는 그냥 잡고 패스 잡고 패스 이렇게 하자고.
오케이, 오케이.
뒤로 빼는 느낌으로. 앞만 보지 말고 우리. 그리고 웅이도 그렇고 우리 수비할 때는 뺏는다고 달려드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따라만 가자고.
응, 응, 응.
힘들게만 해주자고. 발 뻗으면 우리도 힘들어.
어제는 누구랑 했어?
어제 조기축구팀 형들.
너 조기축구팀이 따로 있어?
우리 형네 팀. 매주 남양주 가서 차.
와.
자리 잘 봐, 자리 잡아. 아, 유시 good. Nice, nice, nice. Good 시도, good 시도 뒤에서 해. 유시가 13분 그대로 하기로 했어? 아니면
3.
13분? 다 쓰나? 좀 늦게 시작했는데. 늦게 시작했는데. 그래, 니네 13분 뛰어라. 우리 덜 뛰고. 현신이 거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아이고.
세게 박았나? 까비!
야, 미국에서 축구가 인기 없는 이유 중에 하나가 너무 소녀 스포츠야.
미식축구나 럭비처럼 거칠지 않을 거야.
어, 막 너무 아픈 척하고.
재구, 저 뭐야. 우리 뛸 때 상대 공 잡으면은 뺏을 생각하지 말고 그냥 앞에서 견제만, 달려들어만 같이 가주기만 해.
어.
그렇게 해? 상대가?
아니 그냥 평소에 우리 디폴트로 그렇게 하자고.
아, 그래.
체력, 그게 그나마 체력 세이브하면서 안 제껴지는 방법이니까. 나이스 샷!
맞다?
상대도 사람이 많네.
이게
뭐야?
거의 상대도 지금 그러면은 주전조 비주전조일 수 있잖아.
665 아니었냐?
자체전 해야 되겠다 저기.
아,
우리 가면 하지 않을까?
<laughs> 가지 말자.
그래서 봤지.
근데 슛들도 막 시원시원하게 계속 때려서 골대로 오면 무서울 것 같아.
오,
아이고,
까비. 아, 오늘 시기를 모를 거야.
나이스 킥! 아, 템포 good. 왕씨! Good! 현식 good 빼도 돼! 나이스. 어, 넣네 이걸.
아이고.
오, 까비.
어떻게 슛 만든다.
아, 좋았다. 뭐야?
오케이, good. 유식이만 거기 자리. Good. 오케이, 현신이 한 발짝 뒤. 어, 유식이 good, good.
오, 오, 뭐야? 아,
저거 나였어 봐.
하는 사람 아니면 패스.
기산이 역할이 나였어 봐.
들어갔지.
얼타 보이는 게 없어졌어.
이번에 수비해봐. 거기 한번.
뭘? <laughs> 야, 장난치지 마. 몸 풀어.
뭐 하는 짓이야?
몰라.
데려왔어?
어? 런닝할 때 햄스트링 푸는 거야.
왜 이렇게.
이거 왜 해?
어? 뭐해, 그건 춤이잖아.
너가 한 거 아니야?
애자 새끼처럼.
이거나 이거나.
<laughs>
아니, 햄스트링이 풀리냐, 이걸로.
이렇게 하고, 얘 들었나?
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
이렇게 해서 내려. 최대한.
아, 오, 오네.
당기잖아. 아, 현신 good!
저분도 처음 본다.
저기 또 용병이야, 너처럼. 자주 부르는 우리가.
아, 그래?
가운데 파란 옷.
왜, 오늘 사람도 하는데 왜 이렇게 용병 많이 불렀어?
원래 사람이 없어서 너희를 부른 거야, 먼저. 근데 한다, 안 한다는 놈들이 갑자기 한다 해서.
오, 놀래라.
코너, 코너.
나 가져면 되니까.
아, good! 아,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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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! 자리 잡자, 자리 잡자!
어, 시작은 애들 이렇게 안 나와보네.
어, 나이다.
아, 유시 좋다.
어우, 무서운데?
점심 먹고 갈 수 있어, 건우?
여기 근처에서 먹으면?
다시 건우네 가려고 했는데.
안 가. 못 가.
영씨는 퇴근하고 온 거래.
어, 야간 뛰고.
성준은 <laughs> 일하고 온다며.
아, 성준이 스케줄 근무야?
어.
어우, 위험하다.
핑구 같은 거야, 대충.
어?
핑구라고 생각해.
아, 진짜? 힘들겠다. 키운 새끼는 뭐하냐? 성준이 밑에 나오는데?
<laughs>
시윤이면 가깝지 않아?
기분 몸빵 차이야.
아, 드리블 좋다.
가자.
오!
야, 시작이 좋은데?
뒤가 안 좋을 거야. 인택 가.
내가 갈게.
오른쪽 앞에야, 인택.
어.
윙어랑 톱차랑 뛰는.
우리 차 타고 오는데 왜 아무
아, 씨발, 아까 짜였어.
<laughs> 우리가 떠들러 온 거야?
<laughs> 우리 지금 한 시간 내내 더 들어.
왜 그래?
아까 복숭아뼈 맞았어.
아, 진짜?
타박이야? 봐봐, 부었나 안 부었나. 나 파스 있는데. 갖다 줘?
오.
잠깐만.
일단 갖다 줘. <laughs>
조금 먹었다, 조금.
아, 까비! 어, 지금 살짝 흐름을 잡았는데?
뭐.
네.
어? 이거 그거 아니냐? 마라톤?
아니야, 나 산 건데 저번에 다이소에서.
아니 꼬였지?
산 거라고.
횡령했다.
꼬였지?
야.
샀다고. 근데 사면서 그 생각했어. 다음엔 뿌려가야지. <laughs> 한마약감에 있는데 아깝다. 아, 저기 있어. 현신이 사왔어.
아이고, 아이고.
아, 그래.
왜 샀어 근데?
<laughs> 너가 하나 좋은 건 줄 알고.
아, 나 운동할 때 계속 파스를 쓰고 싶다 생각이 계속 든 거지. 은은하게 아프니까.
아니 안 끝나?
1호? 어, 좋다, 이거. 소화 잘 될 것 같아.
1번. 그거 어디 있었어?
저기, 비타오백, 저기.
갖다 줘봐, 아프다는데.
아, 저기 있어?
아니야, 그거 난 두 번은 못 가.
저 우리 거야?
그, 현신이 거래.
아, 현신이가 사왔대.
현신이야, 헌이야?
현.
현? 성은 뭐야?
그걸 몰라.
<laughs> 현신이?
<laughs> 이름만 불러서.
인택이? 아니, 오랜만에 한 번씩 보니까 기억을 못해.
아, 내가 못 뛸 것 같은데. 상대 잘 뛰는데? 애들이 잘하는 거야, 지금.
응, 알아.
아유, 치워.
이제 애들이 잘하고 있는겨.
뽕이요.
상대 못하지 않아. 어!
오! 똥키퍼.
와, 그걸 마지막을 못하, 살짝.
고생했어, 고생.